아하, 이거 참.
전단지 이거요. 몇 장 뽑아야 돼요?
샘플은 우리가 뽑는 게 아니라 그 인쇄소에서 뽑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요? 그러면 거기 인쇄소 연락처 있어요?
거기 이제 그거 우리 그 포토샵 한 거를 그 인쇄소에 보내줘야죠.
아, 포토샵. 그 이메일로 하나만 보내주세요.
왜 일을 나한테 시켜요? 성광 씨가 보내.
아니 다들 일 안 하고 뭐 하고 있어요? 뭐 잡담 중이야? 네? 아 인턴으로 들어왔으면은 제깍제깍 빨리 일을 배워갖고 빨리 정규직 될 생각을 해야지. 맨날 이렇게 잡담하면 되겠어요? 어떻게 된 거예요, 인턴 팀장?
죄송합니다.
아유 정말.
야, 일하고 있지 않았어?
왜 저래?
사이코야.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겠지.
아니 자기가 기분 안 좋으면 안 좋았지.
우리가 그냥 있을 순 없고 소심하게 뭐라도 좀 해야 된다니까 우리가 뭔가.
에이, 유치해.
아니야. 아 그래야지 내가 사는 거야. 숨을 쉬어야지. 성광이 너 잘하는 거 있잖아. 은연중에 이렇게 반말하는 거.
말 잘하는 거.
박성광 씨, 그 소리 좀 갖고 와봐요.
뭐?
이 정도는 <laughs> 너무 뭐라고?
아, 그래. 오케이.
이런 건 어때요? 말꼬리를 무는 거죠.
허안나 씨는 가가지고 그 서류철 정리부터 해가지고.
서류?
서류철.
서류철?
어, 괜찮다.
아, 이런 식으로 말꼬리를 무는 거지.
그 단어만 딱 이렇게. 진짜 소심한 목소리 그런 게 있어. 단체적으로 들어왔을 때, 아유, 좋은 아침입니다 할 때 그러면 다들, 예, 안녕하십니까 하잖아. 근데 다 할 때,
난 안 했어.
그러다가 갑자기, 박성광 씨, 좋은 아침?
아, 좋은 아침입니다.
이제 그때 하는 거지, 이제 그때. 전체 할 때 안 하고. 많아.
아, 말고 직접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많아.
나는 뭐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.
우리의 의견들을 모아가지고 얘기를 좀 해줘.
이럴 때는 꼭 뭐.
팀장이잖아.
팀장이잖아, 그래.
팀장이
아, 봐봐, 영진아. 성광이 보내?
총대를 맬 테니까. 아, 이제 나한테 좀 대우 좀
알았어.
그래, 알았어.
아이,
네, 팀장님.
네.
부장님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.
앉으세요.
예. 사실 그 저희
잠깐, 그 전에 제가 좀 할 말이 있는데 요새 많이 힘들죠? 저도 영진 씨 마음 다 압니다. 인턴 팀장이라는 직책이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무거울 거예요, 어깨가. 동기분들 잘 이렇게 협력해서 영진 씨가 딱 대표로 좀 잘 이끌어 나가고 우리 회사 다 같이 한번 키워봅시다. 네, 마음 다 압니다. 아셨죠? 네.
예, 부장님.
잘해봅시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.
예.
그 뭐 할 말이 뭐예요?
점심 식사하셨습니까?
아유, 이따 먹으러 가야죠.
예, 맛있게 드십시오.
예, 예, 그래요.
알겠어요.
끝났어.
끝났어?
끝났어. 열심히들만 하면 돼. 이제 다 얘기했고.
역시요. 그래도 팀장 뽑아놓으니까요. 씨.
이제 뭐 내부도 아마 달라질 거야.
그래.
진짜?
또 얘기해야 돼.
가시죠.
그래야 알아, 저 사람도.
그래. 아.
아, 됐어, 됐어.
어떤 상황인지 자기 알아.
아니, 일들 이따구로 할 거예요? 어? 다 오타잖아, 오타! 아, 진짜. 뭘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.
영진 씨,
응?
뭐야?
얘기 제대로 한 거예요?
얘기 다 했어.
아, 다른 날보다 썸이 더 나는데.
뭐야? 잘했다며.
그 손찌검은 안 하시잖아.